할렐루야. 자, 오늘 설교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서 칠 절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권세를 받을 자에게 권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좀 제목이 길고 정치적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한번 따라 읽어보시겠습니까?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와 그러지 않아도 되는 경우. 한 번 더 쭉 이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와 그러지 않아도 되는 경우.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와 그러지 않아도 되는 경우.
아멘. 자, 우리는 이런 말 많이 하고 들어왔습니다. 무조건 복종해라. 무조건 믿어라. 그렇죠? 권위자들에게, 권세자들에게 무조건적으로 복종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들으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리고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그냥 믿어, 이런 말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둘이 비슷한 맥락에서 나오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고 있는 로마서 십삼 장, 지난주까지 십이 장을 공부했고 십이 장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부터는 로마서 안에 잠언과 같은 느낌이 있다. 그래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지침을 마련해 주거나 하지 말아야 될 것 또는 해야 할 것들을 말해주는 삶에 초점을 둔 가르침들이 쭉 나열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다소 권세에 대해서, 권위에 대해서 또는 조금 좁혀서 말하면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 본문을 접하게 돼요.
예, 선거 때가 되거나 정치적 이슈가 있을 때 크리스찬들 안에서 이 로마서 십삼 장을 가지고 예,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그 말을 해석해서 어, 그런 이야기로 끌고 갈 것인가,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갑론을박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권세자들에게 무조건 복종하라는 말의 근거가 되는 구절이 오늘 나오는 로마서 십삼 장에 나옵니다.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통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 대한 설명을 듣지 못했다라고 해도 권세나 권위에 무조건 순종하라는 말을 많이 들어왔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이 구절에 조건 없이 묻거나 따지지 말고 무조건 복종하라는 말이 적혀 있습니까? 예, 그렇지는 않아요. 오히려 왜 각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지 이유는 나와 있습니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 없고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께 순종하는 의미에서 모든 권세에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이런 이유를 대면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이 구절이 말하는 권세, 그러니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할 때의 그 권세가 세속 권력이나 세상 권세도 포함하는 것이냐? 예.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교회 공동체의 리더들에게 순종하십시오. 이런 이야기는 그래도 교회 공동체가 모여있는 자리에서는 그렇게 이상한 이야기 아니고 대단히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다 인정하기 때문에 순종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지금 말하는 이 권세 안에 국가 권력이라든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라든지 그런 세상적인 권력자들이나 세속 권위도 포함시켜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을까? 이미 모든 권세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모든 권세. 그렇기 때문에 포함된다라고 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의 내용을 따라가다 보면은 세상 권력이나 권세가 여기에 포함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본문에서도 살펴보았는데 뒷부분에 가면 사도 바울이 조세라든가 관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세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지금 로마서 십삼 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권세나 권력이 세속 권세와 권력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 로마서 십삼 장 육 절부터 칠 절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자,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이 있음을 살피셔야 됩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로마서 십삼 장 일 장에 나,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 나오는 권세나 권력이 세속 권세와 세상 권세까지 포함한다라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힘써야 하는 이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세상 권력이나 세속 권세자들을 포함해서 모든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우리는 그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여겨야 해요. 어쩌면 이것이 그들에게 복종할 것이냐 복종하지 않을 것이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정치적인 논리에 따라서 뭐 그냥 정말로 그냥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쉬운 분도 있고 어려운 분도 있을 테고, 우리 윤 대통령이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라고 말하기가 쉬운 분도 있고 어려운 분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이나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분이 윤 대통령이 하는 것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겠죠. 더구나 크리스찬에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렇게 여기게 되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순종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워질 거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권력이 있는데 명백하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약에 그런데 기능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일꾼이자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 권세와 그 리더가 명백하게 하나님의 일꾼이자 사역자로 일하고 있지 않다. 그러면 복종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럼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심지어 우리말 성경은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표현한, 표현까지 사용했는데 그들에게 주어진 늘 충실해야 되는 이 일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것을 놓고 하나님의 일꾼이자 사역자인지 우리가 지금은 확신할 수 없지만 그 일에 충실한지 안 충실한지를 가지고 예, 순종이나 복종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무슨 말이냐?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해서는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다스리는 자들에 의해서 어떠한 해도 받지 않을 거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나 악한 일을 우리가 한다 그러면 다스리는 자들로부터 어떤 제재를 받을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 구절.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너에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뭐 하는 사람들이냐? 선을 베푸는 자라는 거예요. 또 그들은 악한 일에 두려움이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세상 권세와 세속 권위 자들을 포함해서 모든 권력들은 선을 베푸는 자가 되어야 하는 동시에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따라 보응하는 자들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로마서 십삼 장에서 세상 권력자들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사역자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권력에 대해서 가져야 하는 태도도 이와 같아야 해요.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면 세상 권력이나 세속 권위들은 전혀 두려워할 대상이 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싱가포르도 마찬가지잖아요. 싱가포르는 엄청나게 법 적용이 엄격한 나라인데 사실 우리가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으면 이곳만큼 자유롭고 살기 좋은 나라도 없을 것입니다. 물론 경제적인 여러 가지 상황이 조금 더 커 보이기는 하지만 그건 뭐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에게 권력자나 권위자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하겠죠. 우리는 과연 세속 권력과 세상 권위자들이 하나님의 사역자 또는 일꾼이라고 여기고 있는가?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게 여기고 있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해요. 그냥 뭐 교회 장로님이 대통령이 되거나 교회 안수집사님이 국회의원이 되면 아, 하나님의 사역자구나 이렇게 생각하기는 상대적으로 쉽지만 타종교를 갖고 있다거나 전혀 기독교 신앙과 상관이 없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 권위자가 되고 권세자가 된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역자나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일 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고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는 말, 그 말을 좀 기억하시면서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여기셔야 합니다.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종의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다라고 여기는 것, 그렇다라고 간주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다면 순종하고 복종하기가 생각보다 쉬워진다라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가진 권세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데다가 일 절 말씀과 같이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 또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된다라고 하면 더 복종하거나 순종하기가 쉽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여기고 순종하며 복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만, 다만 앞서 살펴본 조건이 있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선을 베푸는 자. 만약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이자 사역자로서 명백하게 선을 베풀지 않는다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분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정교하고 신중한 검증이 필요하겠지만 명백하게 선을 베풀지 않는 권세라고 한다면 그러한 권세에까지 복종하라고 말하는 본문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이 로마서 십삼 장을 가지고 무조건적인 복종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세상 권위나 권력에 대해서 저항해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명백하게 선을 행하지 않았던 역사 속에 리더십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로마의 네로 황제, 기독교를 박해하고 명백하게 선을 행하지 않는 권력자들이었어요. 그럼 당시 크리스천들이 그들에게 저항했느냐? 그렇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당시 크리스천들은 무저항으로 환난과 핍박을 피해 숨거나 피하거나 때로는 기꺼이 죽음에 직면하거나 했지, 그 정부를 뒤집어 엎거나 저항을 하거나 도전을 하거나 하는 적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은 무조건적인 순종이나 무조건적인 복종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정하셔야 돼요, 마음에. 자, 이렇게 로마서 십삼 장이 권력과 권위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을 했지만 이 이야기로 끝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권세와 권력, 그것을 바라보는 어떤 복종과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중간으로 넘어오면서 분명하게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지침은 사랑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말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덧붙이면서, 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있습니다. 모든 율법, 곧 십계명의 각 항목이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또 십 절에 보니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이 말씀이랑 앞에서 읽었던 권력자들에 관련된 말씀이랑 연결시켜야 돼요. 우리가 권력자들을 두려워해야 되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뭐죠? 악을 행하는 경우. 그런데 뒤에 나오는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했으니 사랑하는 공동체와 사랑하는 관계가 되면 세상의 권력자들이나 권위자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따라서 보응하는 자들이라고 해도 사랑으로 충만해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응하는 사람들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측면에서 오늘 로마서 십삼 장의 핵심은 사랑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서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유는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결론적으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매듭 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행한다면, 다시 말해서 방탕하거나 술 취하거나 음란하거나 호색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한다면 하나님의 사역자, 곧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움받았던 권세와 권력자들에게 보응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거듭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으로 행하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면 로마서 십삼 장의 초반에 시작했던 권력자와 권세자들과 상관없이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따라서 보응을 하는 것과 상관없이 걱정할 필요 전혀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장이 로마서 십삼 장이 될 것입니다. 사랑을 행하는 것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바울이 적어놨잖아요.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신 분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신 그 작업을 다 이루었다라는 의미로 하신 말씀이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생명을 다 내어놓으셨으니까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시는 것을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로마서 십삼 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권세자나 권력자, 세상 권력 또는 세속 권위를 포함해서 무조건 복종해야 한다라고 배워왔으나 그것을 근거로 삼고 있는, 그것의 근거가 되고 있는 로마서 십삼 장은 무조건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사람들의 부르심과 역할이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는데 그 사람들이 행하는 것은 선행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선을 베푸는지가 중요한 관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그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한다라면 그 권세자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에서 문제는 악을 행할 때인데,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름받은 세상 권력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따라 우리가 행한 악의 보응을 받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도전하겠습니다. 단순히 악을 행하지 않는 것보다 사랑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로마서 십삼 장의 중간 이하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중간은 간다라는 말 있죠? 야, 가만히 있어. 그럼 중간이라도 가. 그런데 중간이라도 가기 위해서 대단히 수동적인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음이니까. 그보다는 뭔가를 행하는 능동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악을 그저 행하지 않는 차원이 아니라 선행, 곧 사랑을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빚 이외에 그 어떠한 빚을 지지 말라고 하면서 바울은 이웃을 사랑하면 율법을 온전히 이룬 자가 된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고난을 직접 받으시고 결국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곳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다 이루어 주신 것도 이와 같은 면을 보여주는 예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결론적으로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피차 사랑의 빚을 지는 것이고 권세자들에게 당당하면서 기꺼이 그들에게 복종할 수 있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